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현장도 많이 보셨죠? 여기도 오늘 또 해약이 났어요. 20층 건물 중에 오늘은 18층입니다. 18층 해약난 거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려고 저도 재빠르게 한번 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뭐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그 주차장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보시면은 1층에는 이렇게 자주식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주차장이 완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입구 바로 옆에 지하로 들어가는 램프 형태로 되어 있는 주차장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느 현장들 많이 보시면요, 이렇게 편도로만 돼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힘든데, 여기 현장 같은 게 왕복으로 2차, 1차선으로 돼 있다 보니까 주차하시기도 굉장히 좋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18층 리뷰를 한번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오늘도 제가 이 현장에 나왔는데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또 20층 중에 18층이 긴급적으로 해약이 됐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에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4칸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해약된 게 높은 세대가 해약이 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야 제 고객님들이 좋은 집을 더 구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보시면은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자마자 여기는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뭐 청소가 깔끔하게 되어 있진 않지만요. 그러면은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안쪽으로 아파트형 구조로 포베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요.
주방 또한 굉장히 넓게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실질적으로는 다 분양이 됐던 현장인데요. 대출 문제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긴급적으로 해약이 됐습니다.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월, 아트월 편하게끔 자리를 잡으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쪽 벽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이고요. 한쪽 벽면은 대형 폴리싱 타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벽면을 나눴고요. 소파월과 아트월 간의 거리는 약 4m 50 정도 돼 보입니다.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20층 건물 중에 18층입니다. 한 가지 안내를 드릴게요. 여기는 바로 옆에 보시면은 지금 이 밑으로 잠깐 볼게요. 건물이 올라와요. 근데 이 건물은 17층짜리 건물이 올라옵니다. 그거를 유념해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밑에 바로 옆에는 17층 건물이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는 18층짜리 건물입니다. 만약에 운이 안 좋다면은 진짜 앞에를 잘하면 조금 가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오셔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망은 보시면은 굉장히 좋게끔 나와 있고요. 그리고 동향에 조금 가까운 남동향이에요, 향은. 그래서 아침부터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다행히 남향이에요. 남향을 끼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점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보시면은 넓은 주방과 거실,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러면은 주방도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와, 이거 샹들리에 같은 굉장히 멋진 등이, 식탁 등이 있네요. 상부장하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짙은 남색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자레인지라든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상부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후드까지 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싱크볼 또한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주방을 굉장히 깔끔하게 디귿자형 구조로 굉장히 넓은 주방 구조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보시면은 두 칸 잘 빠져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안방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거실에 다른 현장들하고 조금 틀리게끔 여기 거실은 팬트리 룸이 있습니다. 팬트리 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거실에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팬트리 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별도로 뭐 창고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시스템장을 짜셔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수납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 팬트리 룸이 있으면요, 방이 한 개가 더 있는 듯한 느낌을 줘요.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저쪽에 적재를 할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그럼 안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을 보시게 되면요, 니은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니은자형 구조로 보시면은 넓은 안방하고요. 별도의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을 꾸밀 수 있게끔 니은자형 구조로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어요. 이 집의 단점도 제가 말씀드려야 되죠. 단점은요, 베란다가 이게 한 개예요. 그래서 여기서 모든 걸 다 해결하셔야 됩니다. 세탁실을. 그래서 여기가 베란다가 한 개인 게 조금 단점이기는 해요. 그래도 아마 인천에서 가격 대비면으로는 가장 성능이 최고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베란다 여기 이 집에선 베란다가 한 개고요. 안방이 크게 잘 뽑혀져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뭐 따로 별도로 준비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요. 선반, 뭐 젠다이 선반은 없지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깔끔하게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대는 아니지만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추후에 코너 선반만 준비하셔서 깔끔하게 시공하시면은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굉장히 안성맞춤으로 베란다가 진짜 두 개만 빠졌다면 진짜 최고의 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베란다가 한 개가 빠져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 전망 이거 포기하실 수 있겠습니까? 20층 건물 중에 18층 전망입니다. 오셔서 보시면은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도요. 여기는 방이 다 크게 잘 뽑혀져 있어요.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기에도 크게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흔히 말하는 3종 가구, 뭐 침대, 책상, 붙박이 하셔도 문제 없을 정도의 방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마다 보시면 이런 UFO가 있어요. 항상 말씀하셨듯이 공기순환 장치입니다. 집 안에서 외부로 공기를 순환을 해주는 장치입니다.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방 사이즈는 다 크게 잘 뽑혀져 있어요. 사용하시는데도 크게 문제 없고요. 자녀분들 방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방이 작은 것 같네? 여기는 이렇게 팬트리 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 보시게 되면요, 지금 이렇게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대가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까지 또 깔끔히 되어 있고 파티션까지 또 나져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까지 수납할 수 있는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욕실보다 메인 욕실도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는 현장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말 그대로 일반 빌라 5층짜리 사시는 것보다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 요즘에 굉장히 분양가들이 높게 책정이 됐지만 여기는 1년 전 가격 그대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문의 주셔가지고요, 한번 오셔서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0층 건물 중에 18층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